아멘.
좀 더 씩씩하게 해주세요. 활기 있게, 살아있게. 자, 우리 여러분 좀 덥나요?
네.
네, 덥죠? 이쪽 리모컨 좀 찾아주세요. 에어컨 리모컨. 뭐였더라? 자, 여러분, 제목이 뭐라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행하였어요. 여러분, 배우고 행하지 않는다면 배우지 않음만 못하죠. 그죠?
네.
즉 무슨 얘기냐면 학교에서 수학을 배웠어요. 수학. 수학을 배운 것은 어떻게 배우는 거예요? 무엇을 배우는 거예요? 사과를 잘라. 사과를 자르는데 사람이 몇 명이 있어?
한 명.
가령 두 명이 있다. 사람이 두 명 있는데 사과를 몇 쪽을 잘라서 먹어야 할 것인가? 반대로 사과가 8쪽이 생겼다. 자, 보세요. 사과가 8쪽이 생겼다. 그런데 사람은 지금 몇 명이다? 두 명이다. 그러면은 몇 쪽씩 먹을 수 있을까? 배운 사람은 8 나누기 2 하면은 몇 쪽씩 먹을 수 있죠?
4.
그렇지요.
4개씩 먹을.
4개씩 먹을 수 있죠. 네. 근데 목사님은 다 먹어요. <laughs> 자, 배우는 거예요. 수학. 아, 네 쪽이 있으면 사람은 두 사람이 있고, 그러면은 나눠 먹으면 이렇게 8쪽에서 4쪽씩 먹을 수 있구나. 그런데
4명 먹을 수 있어요.
이렇게 배웠는데 안 나눠 먹어. 안 나눠 먹어요. 힘이 센 사람이 혼자 다 먹어. 그러면 싸움이 날까 안 날까?
저는 그냥 안 먹어가지고 안 날 것 같은데.
나지요. 어?
저는 그냥 안 먹어가지고 안 날 것 같은데.
그래. 영진이도 며칠 굶을 수 있어?
네? 이틀이요.
이틀?
네.
3일만 굶고 얘기하자.
3일 굶는 건 좀.
힘들겠지.
네.
기본적으로 사람은 먹어야 되는 거고, 목사님이 설교할 때는 기본적인 걸 얘기하는 거예요. 응? 사람은 먹어야 살고, 그리고 똑같이 나눠야지. 그치? 혹 그 사과를 따는데, 어? 한 사람이 사과를 나무에서 따는데 수고했다면 딱 반반씩 먹기보다는 더 수고한 사람이 한쪽이라도 더 먹는 게 맞는 거고, 그치? 이런 것들을 학교에서 배우는 거예요. 수학을 통해서 배운 거야. 그런데 행하지 않는다면, 즉, 8쪽이 있어. 사람은 두 사람이야. 그러면 딱 네 쪽씩 나눠 먹는 거, 이런 거 행하지 않는다면, 배운 것을 행하지 않는다면 질서가 깨뜨려지는 거예요. 자, 오늘 하나님의 나라는 질서예요, 질서. 질서가 있기 위해서는 바로 법이 있는 거예요. 법. 알겠어요? 네, 법이 있는 거야. 그래서 목사님은 지금 수학 얘기만 했지만 이 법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의 질서가 확립이 되는 거예요. 우리나라도 법이 있죠?
네.
그 법을 지키기 위해서는 안 지키는 사람에게 혼내주죠. 그게 바로 누가 하는 일이에요? 경찰과 검찰이 해주는 일이죠. 경찰과 검찰이 하는 이 일에 경찰과 검찰이 하는 일에 자기 맘대로 하는 게 아니야. 무엇대로 하는 거예요?
법대.
법대로 하는 거예요. 법대로. 그렇게 해야 사람들이 공평해질 수 있는 거죠. 그런데 자, 좀 더 공평하게 되려면 사과나무에서 사과를 딴 사람에게는 한쪽이라도 더 줘야 되는 거잖아. 그쵸?
네.
이런 것도 다 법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열심히 수고해가지고 열심히 밤잠을 설쳐가면서 쬐끔 자가면서 그렇게 해서 아침 일찍 새벽같이 나와서 밤늦게까지 일한 사람에게는 돈을 더 벌 수 있도록 사회가 마련이 돼야, 사회가 그렇게 해줘야 되는 거예요. 근데 북한 공산당처럼 다른 사람들보다 쬐끔이라고도 다른 사람이 한 일을, 다른 사람이 그러니까 수고도 하지 않고 사과를 따는 수고로움도 갖지 않고 그냥 다른 사람이 힘들게 사과를 땄는데 그거를 네 쪽씩 네 쪽씩 똑같이 나누자. 그리고 사과를 나무에서 열심히 딴 그 사람이 한쪽이라도 더 먹는 것에 대해서 불만을 갖고 있는 사람이라면 그건 안 맞는 거죠. 북한은 그래요. 북한은 어쨌든지 공산당은 똑같이 나눠야 된다라는 거야.
똑같이 나눠야 된다는 거예요. 어떤 사람과 어떤 사람? 진짜 사과를 따기 위해서 수고한 사람도 네 쪽씩 먹고 그냥 밑에서 야 열심히 해, 네가 해, 그렇게 해서 사과가 떨어지면 사과를 따면 그것도 똑같이 나눠. 불공평하죠. 세아야 그렇겠지?
네.
진짜지?
네.
이렇게 되면 싸움이 되고 이 싸움은 질서가 망가지는 거예요. 질서가 흐트러지는 거예요. 하나님은 질서의 하나님으로서 어떻게든지 질서가 있어야 돼요. 질서. 그러기 위해서는 법이 있어야 되고요. 그 법을 지켜야 돼요. 그 지키기 위해서는 먼저 법을 알게 해줘야 되잖아요. 그렇죠? 법을 알게. 그래서 오늘 하나님은 에스라는 어떤 사람이냐면 학사이면서 공부를 가르쳐주는 사람이죠. 학사. 그러면서 또 학사. 예.
학생의 제사장이에요.
그러면서 예?
제사.
그래요. 자, 제사장인 거죠. 그런데 7장 1절 보면 이 일 후에 바사왕 아닥사스다가 왕위에 있을 때에 에스라라 하는 자가 있으니라. 그는 스라야의 아들이요 아사랴의 손자요 hil기야의 증손이요 살룸의 현손 사독의. 목사님, 에스라가 태어났는데 그의 조상들까지 다 부를 거예요? 필요가 없지요. 그런데 왜 성경은 그렇게 다 썼을까? 3절 보니까 아마랴의 7대 손이요 아사랴의 8대 손이요 므라욧의 9대 손이요 스라히야의 10대 손이요 웃시엘의 11대 손이요 북기의 12대 손이요 아비수아의 30대 손이요 비느하스의 14대 손이요 엘르아살의 15대 손이요 대제사장의 아들의 16대.
아론 아니.
자, 5절 6절 보니까 이 에스라가 누구냐 하는 걸 가르쳐주는 거예요. 누구냐. 여러분, 여러분의 학교에서 가르쳐주는 선생님, 그 선생님에 대해서 잘 알고 있나요?
이름만 알고 있어요.
예. 분명한 것은 그 선생님은 교육부에 등록된 교사라는 거죠. 그렇죠? 정식으로 등록됐어요. 그냥 길거리 지나가는 아저씨 데려다가 선생님 하세요. 그게 아니에요. 정식으로 학생들에게 가르쳐야 될 것이 무엇인지를 알고 알고 가르쳐주는 선생님이에요. 자, 무슨 얘기냐면 이 에스라가 누구냐? 이 에스라는 바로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제사장들의 쭉쭉쭉쭉쭉 아들이라는 거예요. 특별히 5장 보니까 5절 보니까 대제사장 아론의 16대 손이라는 거예요. 대제사장 아론, 모세와 함께 있었던 하나님이 선택한 사람. 아론은요, 레위지파 사람들인데 또 다른 레위지파 사람들이 어우 모세 왜 아론만 대제사장 할 수 있어? 나도 똑같은 레위지파라고 하면서 고라의 자손들이 와가지고 나도 제사장 하고 싶어, 나도 해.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자, 그러면 너희들의 지팡이를 땅에 꽂아봐. 응? 성전 땅에다가 탁 꽂아. 그 다음날 보니까 아론의 지팡이에서는, 여러분 사막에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지팡이 하나씩 다 갖고 있죠?
네.
예. 하나는 왜 갖고 있냐면 땅이 막 꼬불탕꼬불탕 막 낭떠러지도 있으니까 지팡이가 필요해요.
근데 지팡이가 그거 아니에요? 뱀 아니에요?
어?
뱀 아니에요?
지팡이가, 모세의 지팡이가
뱀으로 변한.
애굽의 왕 바로 앞에 가가지고서는 뱀이 되었죠. 뱀이 되었죠. 그래서 뱀이 되었죠. 자, 그 지팡이가 있는데 아론의 지팡이하고 고라자손의 지팡이 딱 있어요. 그리고 그 다음날 가보니까 아론의 지팡이는 싹이 난 거야. 어? 아론의 지팡이는 싹이 났어요. 근데요, 여러분 나무 꺾어지 해봤나요? 꺾어지에 대해서 아는 친구. 꺾어지는요, 살아있는 나무의 가지를 뚝 잘라가가지고 땅에다 꼽아야 돼요. 그쵸? 이파리가 나서 살아있는 그 딱 가지를 잘라갖고 땅에다가 꼽아야 되는데, 아론의 지팡이는요, 죽은 지도 수십 년 된 거예요. 그래서 말라가지고 빳빳한 그런 가지인데, 그런 지팡이인데, 하나님이 선택한 거예요. 바로 아론을 선택한 것으로 바로 상징됩니다. 그 아론의 16대 손이라는 거예요. 또 6절 보니까 이 에스라가 바벨론에서 올라왔으니 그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신 모세의 율법에 익숙한 학자로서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도우심을 입음으로 왕에게 구하는 것은 다 받은 자이더라. 자, 아닥사스다 왕 제7년에 뭐가 이렇게 목사님이 안경에 뭐가 끼었는지 막 다 어둡게 보이고 여러분 얼굴이 똑같이 보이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스리기 위해서는 법이 있어야 되고요. 그 법이 있을 때에 바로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러기 위해서는 먼저 백성들에게 법을 가르쳐 주는데, 자, 여기 보세요. 지금 이스라엘은요, 다른 나라의 종으로
지금 이스라엘에 사람 있어요?
있죠. 자, 지금 성경 속에서 이스라엘은 나라가 망했어요. 지금 성경 속에 지금 에스라서에 있는 이스라엘은요, 나라가 망해서 백성들이 다 어디로 끌려갔느냐면 바로 아닥사스다 왕에게 끌려갔어요. 이 아닥사스다 왕에게 끌려가가지고 종살이하는 가운데 있으면서도 그들은 하나님을 더 확실히 믿기 시작했어요. 이스라엘에 있을 때는 하나님도 믿고 바알신도 믿고 아세라상도 믿고 그렇게 했지만, 그러나 실제로 아닥사스다 왕 그곳에 가서는 전적으로 하나님만 믿기 시작했어요. 마음이 똘똘 뭉쳐져서 그래서 하나님만 믿기 시작했을 때 10절에서 보니까 에스라가 여호와의 율법을 구하여 연구하여 준행하며 율례와 규례를 이스라엘에게 가르치기로 결심했다. 자, 비록 이스라엘 사람은 망해가지고 바벨론 나라에 망해가지고 이스라엘 사람들은 다 어디로 잡혀갔다? 바벨론으로 잡혀가서 아닥사스다 왕의 통치를 받고 있지만, 그러나 그들의 정신은 여전히 하나님을 믿는 백성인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자, 무슨 얘기냐면 우리나라도 일본한테 빼앗겼었죠, 나라가.
네.
그리고 나라가 빼앗긴 상태에서 또 국민들이 다 일본에 가서 종살이 하면서 살다가 사는 거예요. 그런데 일본에 종살이 하면서 사는데, 그런데 여전히 자기 자신들은 어느 나라 사람이라고 생각하는 거야?
한국 사람.
한국 사람이라고 생각하는 거죠.
네.
그때 일본에 끌려가 가지고서 거기서 노동하고 종살이 하던 사람들이 1948년 8.15 해방을 맞이하면서 한국으로 넘어와야 되는데 넘어오지도 않고 일본의 한 마을에서 정착하기 시작했어요. 네. 그 사람들을 우리는 조총련이라고 그래. 조총련. 자, 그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도 바벨론에 끌려가 가지고서 살면서도 그 정신은 나는 어느 나라 사람이다? 이스라엘 사람이고 나의 신은 누구다? 하나님이다 라는 것을 배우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때에 에스라가 가르쳐줘야 되겠구나. 가르쳐줘야 되겠다. 그래서 11절 보니까 여호와의 계명의 말씀과 이스라엘에게 주신 율례학자요 학자 겸 제사장인 에스라에게 아닥사스다 왕이 내린 조서의 초본은 이러한데, 자, 조서의 초본, 조서라고 하는 것은 임금이 신하들에게 내리는 그런 편지라고 할 수 있죠. 그리고 그 편지의 내용을 따라서 다 순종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보니까 12절 모든 왕의 왕 아닥사스다는 하늘의 하나님의 율법에 완전한 학자 겸 제사장 에스라에게. 지금 아닥사스다 왕은요, 황제야, 황제. Empire. Empire가 될 수 있는 것은요, 조건이 뭐냐면 왕들 중에 왕이 empire예요. 알겠니? 황제가 뭐라고요?
엠파이어.
왕들 중에
왕들 중에.
왕들 중에서 왕이 황제라는 거야. 자, 그래서 이 황제 아닥사스다가 12절 보니까 모든 왕의 왕 아닥사스다는 황제라는 거예요. 예? 아닥사스다는 모든 왕의 왕이라는 거예요. 하늘의 하나님의 율법에 완전한 학자 겸 제사장 에스라에게 조서를 내리는데 13절 우리나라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과 그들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 중에 예루살렘으로 올라갈 뜻이 있는 자는 누구든지 너와 함께 갈지어다. 학사 에스라가 하나님의 율법의 말씀을 백성들에게 가르쳐 주려고 결심했을 그때에 하나님도 마찬가지로 결심했어요. 어떤 결심? 아, 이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바벨론에서 정신을 차려서 우상을 숭배하지 않고 오직 여호와가 나의 신이다, 여호와가 나의 하나님이다라는 것을 이제 깨닫고 있기 때문에, 아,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이스라엘로 다시 돌려보내야 되겠다 생각하고, 하지만 바벨론의 왕에게 끌려 있는 거잖아요. 잡혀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아닥사스다 왕의 마음을 변화시켜줘 가지고, 이제는 너희들 중에서, 이스라엘 백성 너희들 중에서 너희들이 고향으로 가고 싶은 사람 손 들어봐. 손 들어. 해가지고, 그래, 세아 들었어요. 사모님도 들었어요.
전 고향이 어딘지 몰라요.
넌 아빠 따라가면 되지 뭘 고향. 자, 그렇게 해서 고향 이스라엘로 보내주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에스라가 제일 먼저, 학사 에스라가 제일 먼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이스라엘 나라로 가게 되는 거예요. 고향 땅으로 가게 되는 겁니다. 자, 그때에 빈손으로 가지 않아요. 14절 보니까 너는 네 손에 있는 네 하나님의 율법을 따라서 유다와 예루살렘의 형편을 살피기 위하여 왕과 일곱 자문관의 보냄을 받았으니 왕과 자문관들이 예루살렘에 기거하시는 이스라엘 하나님께 성심으로 드리는 은금을 가지고. 은금. 여러분, 자, 여기서 기독교 세계관을 하나 배우고 가야 돼요. 하나님은 어디에 계신가요?
하늘?
영진이가 나중에 미국에 갔어.
네.
그곳에 하나님이 계셔 안 계셔?
안 계셔요.
또 지혜가 저기 파키스탄 갔어. 파키스탄 가니까 하나님이 계셔 안 계셔?
계셔요.
계셔요. 또 세아가 중국에 갔어. 중국에 하나님이 계셔 안 계셔?
계셔요.
계셔요. 또 수영이 어디로 보낼까?
코리아도 태국까지.
아프리카!
아, 왜요?
야, 아프리카에 케냐 있어, 케냐.
아프리카에 가니까, 그래, 아프리카는 큰 대륙이에요.
케냐도 꽤 좋은 곳이요.
큰 대륙. 그 대륙에 그래, 케냐라고 하자.
거기서
아니에요. 그냥 코끼리 타고 돌아다니래요.
국제미아가 된 거야.
그래, 알았어. 케냐 코끼리 있으니까 코끼리 등에 타. 자, 코끼리 등에 타고 있는 수영에게 하나님은 그 케냐에도 하나님이 계실까 안 계실까?
타봤어요. 계셔요.
계셔요. 그렇지요. 은혜에게도 물어보죠. 자, 은혜에게 북한에는 하나님이 계실까 안 계실까?
북한 사람이다.
있어요.
있어요.
몽골.
자, 봐봐. 그런데 당시에 사람들은 하나님이 당시에 사람들은 생각하기를 하나님이 신이잖아요. 그렇죠?
네.
예, 신은 이스라엘의 신은 이스라엘에만 있는 줄 알고 있었어요. 어?
음.
하나님은 어디 계셔요? 온 세계에 다 계셔요.
네.
온 우주를 하나님이 창조하셨어요. 지금 우리가 아, 북한에는 하나님이 없어. 아, 파키스탄에는 없어.
형 질문이요.
미국에는 왜?
있잖아요. 그 예수님이 진짜 이름 뭐였어요?
좀 엉뚱한 얘기하는 거 아니냐 너?
베드로?
진짜 이름이 예수님.
뭐?
예수님이 진짜 이름 까먹었어요.
너 몰라 그거? Jesus. 예수님의 이름 Jesus야.
예수님을 영어로 한 게 Jesus 아니에요?
<laughs>
아니, 그 예수님이 진짜 있잖아요.
Jesus 말이 필요해.
그 알아 누구죠?
베드로?
아니,
모든 꿈이라고
요한?
네, 요한이 있잖아요.
불러. 말이 필요해.
요한 해골 있어요.
해골이 있느냐고?
요한의 시체가 있어요.
어디가 있겠지.
어두운 세상 해골물.
부활해. 예수님 그 부활해. 부활하면 요한도 만날 수 있어. 알겠지? 자,
요한은 지금도 살아있을 것 같은데.
그건 아니고.
나중에 부활하면 우리가 부활할 때 다 자, 부활하는. 자, 이제 시간이 많이 갔어요. 자, 그런데 그 당시에 사람들은 세아야 많이 피곤해? 자, 그 당시에 사람들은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이스라엘에만 있어. 여기 바벨론엔 하나님이 안 계셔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알겠죠?
네.
이스라엘에만 하나님이 거기에만 계신 줄 알고 있어. 그래서 지금 14절 보니까 너는 네 손에 있는 네 하나님의 율법을 따라 유다와 예루살렘의 형편을 살피기 위하여 왕과 일곱 자문관의 보냄을 받았으니 왕과 자문관들이 예루살렘에 거하시는 이스라엘 하나님께 성심으로 드리는 은금을 가져가고 하나님 신에게 드리는 그 예물을 가져가는데 보니까 예루살렘에 거하시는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무소부지, 장소를 가리지 않고 다 계시는데 당시의 사람들은 생각하기를 이스라엘 하나님은 이스라엘에만 있어. 당시에 이스라엘의 수도는 어디예요? 예루살렘이잖아요. 지금도 물론 이스라엘의 수도는 예루살렘이에요. 자, 이렇게 그곳에 계신 하나님께 예물을 준비하러 은금을 가져가는 거예요. 자, 27절 보니까 우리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할지로다. 그가 왕의 마음에 예루살렘 여호와의 성전을 아름답게 할 뜻을 두시고 또 나로 왕과 그의 보좌관들 앞과 왕의 권세 있는 모든 방백의 앞에서 은혜를 얻게 하셨도다. 내 하나님 여호와의 손이 내 위에 있으므로 내가 힘을 얻어 이스라엘 중 이스라엘 중에 우두머리들을 모아 나와 함께 올라오게 하였더라. 자, 이게 무슨 얘기냐면 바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은혜를 주어서 이스라엘 중에서도, 이스라엘 사람 중에서도 비록 끌려갔지만 돈이 많은 사람들도 있어요. 바벨론이 이스라엘 사람들을 끌어갔지만 그들의 열심히 공부한 사람들, 많은 지식을 가지고 있는 그런 사람들, 그들을 바벨론의 관직에 오르게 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coughs> 인재 등용을 잘한 거죠. 이스라엘도 똑똑한 사람이 많아요. 그렇죠?
네.
이렇게 똑똑한 사람들을 왕의 수하에, 왕 가까이에 두고서 그들에게 공부를 가르쳐 주기도 하고 또 배우게 하기도 하고 그렇게 해서 아닥사스다 왕을 돕게 하는 거예요.
배우기.
뿐만 아니라 그렇게 돕게 하면서도 동시에 이스라엘 사람들이 데모하지 않게, 응? 독립전쟁을 일으키지 않게, 일으키지 않도록 그렇게 하는 방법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바벨론은 나라가 평안하게 오래도록 나라가 유지가 되었던 것입니다. 자, 그래요. 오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는 어디에도 다 계셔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에 끌려갔을지라도 그곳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고통 소리를 듣고 울부짖음을 듣고 기도 소리를 듣고 구원해 줘야 되겠다 소리를 듣고서 에스라를 부르시면서 에스라로 하여금 내 백성들에게 율법을 가르쳐줘라. 응? 한국 사람은 한국 헌법을 배워야, 한국의 헌법을 지켜야 되죠. 그쵸?
네.
한국 사람이 미국의 법을 지키는 건 아니잖아요. 그쵸? 물론 미국에서 산다면 한국 사람도 미국의 법을 따라야 하겠지만, 그것처럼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법을 지켜야 돼요. 따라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율법을 배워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의 백성들이기 때문에 배워야 돼요. 무엇을 배워야 되냐면 성경을 배워야 돼요. 성경 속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가르쳐주고자 하는 법들이 다 여기에 있어요.
그런데 이 법을 배우는 거 쉽지 않죠. 그렇기 때문에 어디에 나와야 돼요? 교회에 나와야 돼요. 교회 출석해야 돼요. 교회 출석해서 내가 다른 사람을 어떻게 도와줘야 될까? 어떻게 사랑해야 될까? 하나님을 어떻게 공경해야 될까? 하나님께 어떻게 기도해야 될까? 그런 것들을 배워가면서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를 정립하고 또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방법들을 배워야 하는 거예요. 알겠죠? 그러나 중요한 것은 배우고 실천하지 않는다면 이거는 아닌 거예요. 알겠죠?
네.
네. 세아 알겠니?
네.
배웠다면 꼭 실천해야 돼요. 그래서 에스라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행하였어요. 할렐루야. 기도합니다.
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 하나님의 말씀을 배웠다면 꼭 실천할 수 있는 순종하는 사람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